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오늘은 예수의 재림입니다. 재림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원전에 하나님의 뜻이에요. 지금 보면 중동에서 그, 그 모슬렘들, 특별히 그 뭐죠, 그 테러리스트들하고 미군이 막 싸움, 싸우면서 치열하게 벌어지잖아요. 막 그러면 보면 미국이 일방적인 승리한 것 같은데도 뭐 아프간에서도 뭐 철수한다 그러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쟁되면서 이게 어 이것이 삼 차 전쟁으로 가는 거 아니야? 혹시 사 차 전쟁으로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아마게돈 전쟁 아니야? 많은 이것을 보면서 많은 이제 뭐죠? 좀 뭐 영성이 조금 있다는 분들이 이제 아마게돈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막 말도 합니다. 이런 위기가 닥치면 불신자들은 뭐를 생각을 할까요? 일신의 안전을 생각해서 어 지금 미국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는 그, 그것이 뭐냐면 옛날에 그 냉전 시대 때 있던 격납고입니다. 핵미사일 격납고, 땅 밑으로 백오십 미터를 파고 들어가서 만든 그 격납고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것을 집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집을 만들어 그 안에 풀장도 만들어 놓고 오 년 동안 먹을 물, 오 년 동안 살 수 있는 모든 음식들을 비치해 놓고 걷다가 뭐 재벌들이 이렇게 딱 해놓습니다. 그래서 비밀 그 문, 그 집 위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그 뻥 터지면 그 밑으로 그냥, 그냥 싹 내려가서 거기서 오 년 동안 버티면 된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죠, 불신자들은요. 근데 신자들은요, 전쟁의 소리 들리고 막 그럴 때마다 아, 우리 예수님 오시려고 하는 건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 신자들이 예수님의 재림과 첫째 부활에 대한 약속이 있어서 늘 소망을 하고 삽니다. 불신자들은요, 불안해서 고민에 빠지게 돼서 어떻게 하면 일본에 특별히 쓰나미가 많으니까 이때 쓰나미가 해야 되면 어떻게 될까 그래가지고 그 뭐 개인 그 안으로 쏙 들어가서 물을 딱 잠그면 물에 가라앉지 않고 동동동동동동 뜬대. 어떤 뭐 몇 톤이 힘이 눌려도 괜찮고 뭐 떠, 떠다니는 그런 거 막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 난리와 난리와 소문과 소문의 소리가 듣습니다. 혹시 우리 주님 오실 때 임박해지면 어떨까? 이렇게 하지만 우리들은 마음을 추스리잖아요. 우리 예수님 오신, 오신다. 그러면 자기를 돌아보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손해보는 게 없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예수 믿는 나는 손해볼 것이 없다. 예, 그 말씀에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은 우연이란 말이 많죠. 기적이란 말도 많고 성경은 우연이란 말과 기적이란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아버지 일을 행하려 오셨다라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이하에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은 선언하십니다. 성령을 보내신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진 것입니다. 내가 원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인간의 삶은 개인의 선택의 여지에서 이거 할 수 있고 저거 할 수 있고 다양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 그것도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안에 거하리라. 예수 안에 거해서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름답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신자가 구원받는 거, 구원받는 것도 천국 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불신자가 지옥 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진행시켜 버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도록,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도록, 더 나아가서 거룩한 후사가 되어서 그 나라를 기업으로 얻을 수 있는 후사가 되고 거룩한 신부가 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믿지 않는 자들을 지옥 보내는 것도 하나님께서 영원 전에 미리 작정하신 것입니다. 물론 지옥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다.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인간이 그에게 속함으로 인하여, 그에게 묶여있음으로 인하여 따라가는 것뿐입니다. 인류는, 인류의 역사는 돈다고 그럽니다. 사계절은 반복됩니다. 그리고 세대, 역사는 반복된다고 그러죠. 그런데 여기 중요한 거 여, 여러분들 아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절대로 되풀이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역사는 절대로 되풀이되지 않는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절대로 되풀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구 절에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는, 없다고 말씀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되풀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늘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만드시고 그 안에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들어오셔서 지금은 성령이 예수의 공로를 믿는 자 안에 임하셔서 영원토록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젠 잠시 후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고 그때에 이 세상은 아주 큰 심판과 큰 환난과 혼돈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 그 경륜은 아무도 바꿀 수 없어요. 아들도 몰라요. 천사들도 몰라요. 이장님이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들이 모른다고 그랬다 그랬지, 굳이 예수가 모른다고 그랬어. 예수 재림 이랬다고요. 아들과 예수는 다른가 봐요.
예수의 재림은 창세전부터 이어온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재림의 징제가, 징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 오시는 그것을 준비하는 우리들 될 줄 믿습니다. 뭐냐면 인류의 종말을 어떻게 해서 올까? 제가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배울 때 뭐라면 석탄이 다 떨어져서 이제 종말이 가깝다. 에너지가 없어서 이제 종말이 가깝다. 우리 이렇게 배웠다고요. 칠십 년 후반에. 근데 거기 그렇나요? 석탄을 이제 안 쓰자 쪽으로 가죠. 안 쓰자. 쓰면 안 된다. 그거, 그거 쓰면 큰일 난다. 자원이 부족하거나 생태계, 생태계가 요즘에는 이제 생태계가 파괴돼서 뭐 인류 종말이 가깝다. 뭐 어떤 곤충학자는 벌이 많이 죽으면 인류가 멸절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전쟁이 일어나서 성령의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일반적 기대와 다릅니다. 전쟁 나고 막 이렇게 막 뭐 질병과 역병 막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면 우리 예수님 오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일반적으로 기대를 어떻게 나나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때 오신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이 절 삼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날이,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편안하다, 편안하다. 소돔과 고모라를 보세요. 부와 사치와 그 모든 것들이 향락의 극치를 이뤘을 때 멸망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그럽니다. 내 영혼아 쓸 것이 많으니까 여러 해 동안 쓰자. 살만하니까 살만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네 영혼 내가 찾을 거야. 그건 네 것이 될까? 라고 말씀하시죠. 종말은 세상에 어지러운 것들이 다 수습이 되고 모두가 이제 평안하다, 안전해. 이제 와, 편안해졌어. 전쟁도 없어졌어. 쉽게 말하면 테러리스트도 없어졌고 전쟁도 없어졌고 핵도 다 없어져서 이제 편안하다, 편안하다, 다 안전해질 거야. 그때 예수님이 불현듯 도적같이 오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종말을 눈치챌 수 없을, 없을 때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종말에는 미혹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전 세계적이에요. 번개가 동편에서 서편으로 번쩍인 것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남자가 매일 두 사람이 같이 누워서 잠자고 있는데, 아, 뭐, 남자니까 아들과 아버지겠지. 아니면 형제들이겠지. 잠자는데 보니까 하나는 데리고 하나는 버림받고, 두 사람이 여자가 아침이나 저녁 만들려고 매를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가면서 하나는 버림을 받고. 왜 그러냐면 여기가 밤이면 미국은 아침이거든요. 저기 방글라데시는 세 시간 늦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 우주적이에요. 세계가 동시에 예수의 재림을 겪게 될 것입니다. 고풍선에 혹시 예를 들면 이거 입김을 훅 불어놓으면 전체가 부풀어 올라가 그 기운이 전체에 다 있는 것처럼 우주 안에 어디든지 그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말의 징조는 복음이 먼저 뭐냐면 땅끝까지 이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복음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요, 주님 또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너희가 모든 동리를 다니기 전에 인자가 오리라. 어디는 땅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예수가 온다고 하고, 어디는 네가 동리를 다 돌아다니기도 전에 내가 온다고 그러고. 여러분 지금 땅끝이 어딜까요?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땅끝이고요. 고종 당시에 땅끝은 어디냐면 한국이고요. 우리 고종왕, 우리 할아버지 그 당시에는 땅끝 그럼 한국. 지금은 땅끝은 모, 모슬렘. 지금은 뭐 이슬람이나 아니면 이스라엘 중동 지역 이쪽이겠죠. 특히 이스라엘에 복음이 들어가면요, 종말이 임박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음이요, 삼십 년 전 제가 맨 처음에 목회를 시작 구십 년 초반에 이스라엘의 선교사, 이스라엘 예수 믿는 사람이 천여 명이 안 됐어요. 몇백 명이 됐어요. 몇백 명. 공식적으로 드러난 사람 몇백 명인데도 그 목사들 얼마나 폭탄 테러를 했는지 모릅니다. 집 앞에다가 선물 갖다 놓고 딱 열면 터지는 그런 폭탄 엄청나게 많이 갖다 놨습니다. 목사 집, 집 앞에 그거 열다가 터져가지고 반, 얼굴 반이 날아가고 막 집 폭삭 망하고 터져서 죽고 너무 많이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몇만 명입니다. 오, 공식적으로 뭐 삼만인가 오만 명인가 된다고 그럽니다. 근데요, 골방에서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된다고 그러거든요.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예언이거든요. 지금은 인공위성과 인터넷 때문에 오 분이면 전 세계에 퍼집니다. 오 분이면. 오 분이면. 모든 사람들이 봅니다. 특별히 모슬림 지역은요, 자기들이 나가서 외도를 하니까, 가장 외도를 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자기 아내가 남, 다른 남자와 외도를 할까봐 문 밖에서 잠궈놓고 그 열, 문 대문 열쇠는 남편만 가지고 있어요. 문 잠궈놓고 그냥 가져간다고요. 그 대신 그 안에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요. 인공위성, 뭐 테레비, 뭐 위락시설을 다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해놓는다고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쏴버려. 그냥. 그러다 보니까 아랍어로 하거든요, 요즘이요. 미국의 기독교, 기독교 사람 중에 한 억만장자죠. 달러가 막 그냥 막 수두룩하는 그 사람이 뭘 했냐면, 인공위성 쏩시다. 복음을 위해서 중동에서 모든 설교를 아랍어로 다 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걸 아랍어로 다 합니다. 그리고 그쪽, 그쪽에다가 아예 그 지역 위에다가 이제 고정적으로 인공위성을 딱 세워놓고 곧다가는 그냥 아랍어로 그냥 계속 두들기는 겁니다. 여자들이 영성이 있으니까 그 영적인 집회들 막 성령, 성령의 그 막 폭발하는 집회를 보고서 <laughs> 여자들이 방언을 받고 <laughs> 뒤집어져요. 그냥 막 거기서. <laughs> 본의 아니게 지하교회의 교인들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맞는 거예요. 사람의 발이 닿기 전에 매체의, 매체를 통해서 인공위성과 인터넷을 통해서 먼저 복음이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재림에 대한 그릇된 주장이 있어요. 첫째가 뭐냐면 날짜를 말합니다. 몇 월 며칠 몇 시. 우리 이번에 장가가는 저 결혼한다고 그러는 재림이가 방글라데시에 있을 때 우리가 재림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쓰고서 그 이름을 재림이로 했습니다. 그리고 내, 내 이름 쓰고 사모 이 목사 이름 쓰고 선교 이름 쓰고 재림을 딱 써서 이제 밑에다가 이제 올림해서 딱 보내서 그랬더니 이장님이라고. 아, 그래가지고요, 나 한동안 고생했어요. 한동안. 이장님이라고 우리가 구원파라고 재림파라고. 아이고, 혼났습니다. 몇 월 며칠 날짜를 말하면 그게 이단이에요. 성경을 보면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들도 모르고 천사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 날짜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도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도 그날이 궁금해. 그래서 내가 이걸 놓고 얼마를 기도해보고 얼마를 애쓰고 얼마를 내가 해보면 알지 않을까 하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하는 그런 죄를, 룰을 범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장소를 말해요.
어디? 뭐 신천지는 과천이라고 그랬죠? 예전에 왜냐면 예전에 이 과천이요, 아주 웃긴 동네예요. 예수님 오신 데니까 과천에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재림한다고. 근데 지금 신천지가 그걸 딱 잡아가지고 과천을 신천지의 성지화되고 만들어버렸잖아요. 그전에는요, 이, 이용도 목사님이 있던 그때, 그 우리, 우리냐면 칠십 년 이전, 이전 분들 그들은요, 어디냐면 제주도라고 그랬다고요. 아, 제주도에 하나님 쉘터를 만들어 놓으셔서 거기는 피해를 받지 아니하고 거기는 특별한 하나님의 성지가 있어서 이랬다고요. 아니요. 그때는요, 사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그리스도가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 것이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케 하리라. 광야에 있때도 가지 마라. 골방에 있때도 나가지 마라. 예수 이전에는 예루살렘이 종교와 정치의 중심지였죠. 지금은요, 하라라 삶 안에 세우신다 하신 건 내 심령 안에 예수 이름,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그 이름을 내 안에 주셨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다른 중보. 다른 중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중보를 내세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거. 이게 이단입니다. 이게 이단입니다. 이게 적그리스도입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예수 이름 외에. 예수 외에 다른 중보를 내세우는 종교들은 많습니다. 캐톨릭. 중보를 두면 교황을 뒀잖아요. 영어로 갓파더예요. 하나님 아버지예요. 그리고 마리아를 중보로 뒀잖아요, 또. 그리고 이단 종교들이요. 말하지도 못하죠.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이 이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 품에서 우주 안에 들어오신 것이 초림이고, 하늘 보좌에서 왕으로서, 심판주로서, 영원한 영생의 하나님으로서 공중에 오시는 분을 재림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초림 때는 인자로 오셔서 죄인 취급받고 십자가에서 모질게 고통받고 죄 뒤집어 써서 죽고, 고난당하셨지만 다시 오실 때는 하늘 왕권 가지고 자기 택하신 사람을 선택 부르러 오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다시 오실 때, 예수 다시 오실 때 나 부르러 오신다. 믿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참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초림하실 때는 세상 권세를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고 마귀에게 자기 하늘에 있는 왕으로서의 모든 걸 보여주지만 자기 신분을 드러내지만 사람에겐 감춰버리잖아요. 예수께서 그것을 마귀를 멸하고 부활하셔서 그 나라 상속하신 다음에 비로소 예수 이름 믿는 백이십 명, 예수 승천을 오백 명이 봤으나 백이십 명의 성령이 임하게 하신 다음에 무죄한 죄로 죽은 예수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가 우리 구세주시다. 그가 그리스도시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재림 때는 두 번에 걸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 차는 공중재림입니다. 하나님이 공, 예수가 공중에서 재림을, 재림을 하십니다. 그러면 첫째 부활에 이제 성도들이 올라가겠죠. 죽은 자들이, 죽은 자가 변해서, 그 다음에 살아있는 자, 그 다음에 산자, 산자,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 변해서 이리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순식간에 잠들던 자들이 부활해서 올라갈 것이고, 살아있는 자들 순식간에 신령한 몸을 얻고 입고 첫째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육체를 떠나 낙원에서 쉬고 있는 자들이 그대로 부활해서 그냥 들림받을 것입니다. 낙원이 어디냐? 하나님의 이론인데 저는 우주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 제 생각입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살아있는 자들이 썩을 몸, 몸, 몸을, 몸, 몸이 썩지 않은 영체로 홀연히 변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부활하여 공중에 올라가면 혼인잔치가 여기서 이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한 오 개월에서 한 뭐 일 년여 이렇게 오 개월, 일 개월, 뭐 칠 년 대활, 여기는 이제 칠 년 대환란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거는 짜마, 숫자 짜맞춘 거고요. 혼인잔치는 신랑 되신 예수와 신부인 교회와의 거룩한 만남입니다. 이 잔치는 성도들이 우주를 왕래하면서 왕노릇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주와 하늘 모두를 지배하고 계시지만 성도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도 있어도 있어서 우주 안에 머무는 겁니다. 우주 바깥을 떠나는 거 아닙니다. 우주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첫째 부활에서 누락된 사람들은 천년, 이것이 천년 왕국이 끝난 후에 마지막, 마지막 둘째 부활, 그때 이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첫째 부활이 있고 나면 지구 전체가 이제 파멸에 대한 어마어마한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전쟁의 이런 환란은 한 오 개월에서 한 칠 개월, 많게는 한 일 년 정도 되겠죠. 성령 인침을 받지 못한 신자들과 불신자들, 유대인들 아주 큰 혹독한 환란 당할 것입니다. 이날을 마치 오늘 본 말씀, 저는 노아 홍수 때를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남은 자들이 물, 물에 빠져 죽기 전에 종, 막 그 장가가고 뭐하고 뭐하고 향락 누리고 뭐하고 뭐하고 순식간에 다 없어진 것처럼 종말의 날에도 들림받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죽음이 이때 이 땅에서 죽는 사람이 두 종류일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전쟁에, 전쟁으로 죽고 두, 두 번째는 적그리스도로 인해서 죽, 죽임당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때 들림받지 못한 신자들은 대부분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예수를 부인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리라.
첫째 부활에 참여하리라.
그리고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성, 왜냐하면 신자들은 성령이 그때는 예수님 재림에 성령께서 떠나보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고 예수가 내 영혼에 있는 것을 스스로 믿어지는 것은 성령의 감동감화 교통 내주 역사 때문이지 성령이 떠나는 순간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지금 성령의 감동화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고 우리의 죄가 지었어도 우리를 위한 대언자가 있으니까 회개가 성립되지만 재림 후에는 성도들이 통곡하며 후회해도 신원의 줄 자가 없어요. 마치 여러분들 요한이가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시험 본 다음에 어머 이게 정답이었는데 이걸 썼네 이런 적 있지. 시험 답안지는 냈는데 어머 이 번 아니고 삼 번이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동동동 발 걸리는 거야. 소용없잖아. 그거 고칠 수도 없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 어머 육체 떠나기 전에 잘 믿을걸. 기왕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못한 것들을 후회도요 소용없어요. 때는 늦으리예요. 살아있을 때, 호흡하고 있을 때 고백하는 거예요. 헌신하고 충성하는 거예요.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환란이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잔치가 마치면 여기선 환란이죠. 대환란이죠. 이제 지상으로 이제 재림하게 됩니다. 이 혼인잔치가 마치고 이제 지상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이때가 천년왕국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천년왕국의 시작입니다. 이때 첫째, 여기서 혼인잔치가 있은 다음에 두 번째 지상으로 임하실 적에 이번 이 땅에서 최고로 먼저 마귀보다 천년 먼저 지옥 갈 자가 누구냐면 거짓 선지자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에 나옵니다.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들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들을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졌다 그랬어요. 적그리스도는요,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 용납을 안 합니다. 이들은 마귀보다 천년 먼저 지옥 갑니다. 얼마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얼마나 마귀보다 더 마귀를 미워하는데 마귀의 그거, 그것보다 더 먼저 싫어하고 미워하는 게 뭐냐면 실제적으로 사람이면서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는 거짓 선지자들 용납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 지상으로 재림을 하는 순간에 마귀와 그의 사자들은 무저갱으로 빠져버립니다. 무저갱은요, 지옥, 지옥의 이론인데 형벌받는 곳이 아니라 형벌받으려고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마귀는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히게 되고요. 환란 때 죽은 불신자들도 함께 무저갱에 들어가게 됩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이 예수 재림, 진정으로 예수 재림하는 날에 한번 따라하십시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의 인침, 성령의 보증, 하나님의 보증을 받아야 됩니다. 한번 더 따라하십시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보혈로 내 영혼을, 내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리라.
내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리라.
하나님의 보증을 받는 방법은 그것뿐이 없습니다. 예수 오실 날 믿음으로 준비하기 원하오니 내 영혼의 하나님 아버지, 성령과 말씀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와 거룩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주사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과 이적을 함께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